안녕하세요, 보경당입니다. 개띠분들, 아 진짜 왜 마음이 이렇지? 일단 축원을 하고 봐드릴게요.
후원하고 싶시다. 천이 넘으신 성신님들, 많이 넘으신 넘으신들, 최고까지 넘으신 유선이나 비춘 동자가 된 자매님들, 특별같은 동자인들, 열아홉 살에 병술생이 옳습니다. 서른한 살에 갑술생이 옳습니다. 마흔세 살에 임술생이 옳습니다. 쉰다섯 살에 경술생이 옳습니다. 예순일곱 살에 무술생이 옳습니다. 일흔아홉에 병술생이 옳습니다.
이 개띠분들이 왜 내가 마음이 짠하냐면 부모덕 형제덕이 없어, 일신에. 그러니까 늘 외로운 사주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부모덕 형제덕 없는 사람 뭐도 없어? 마누라복 남편복도 없는 거야. 그러니까 외로운 삶을 살아야 돼. 그, 그러다 보니까 스스로 외로움을 달래고 사는 게 늘 익숙해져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죠. 근데 열아홉 살 먹은 병술생 얘네들도 마찬가지예요. 부모가 관심을 가져주지 않으면 이 아이들은 마음의 상처를 많이 입잖아요. 근데 열아홉 살 먹은 애들을 내가 딱 보면 열아홉 살, 아홉 수에 걸렸어? 뭐 나빠? 이게 아니라 이제 수능을 보는 애들도 있고, 그, 그렇지 않은 애들도 있고, 기술을 여러 가지 이제 종류, 분야로 이제 다 갈리게 되는데, 중요한 건 그 분야에서 열심히 하면 다 성공할 수 있어요. 그건 누구나 다 아는 정석이야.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마음을 못 잡아서 헤매고 방황하는 아이들, 또 부모덕 형제덕이 없기 때문에 부모가 방치하는 아이들, 부모가 이혼한 아이들을 유심히 학교 선생님들이 제 유튜브 채널을 보고 계시다면 선생님의 위신이나 선생님을 지켜줄 수 있는 그런 시대, 옛날에 선생님이 말씀하면 뭐 절대로 들어야 되고 복종이고 이랬는데 요즘은 그렇지는 않잖아요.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그거에 대한 사명감 이런 게 많이 없어진 건 사실 맞아. 근데 근데 그래도 좋은 선생님들은 난 있을 거라고 생각해. 그래서 선생님이니까. 그러니까 열아홉 살 먹은 이 병술생 얘네들 중에 방향과 진로를 못 잡고 있는 애들, 부모가 잘 살펴주지 못하고 있는 애들을 한 번씩 상담을 해보셔서 고민이 뭔지 잘 살펴봐 줘야 돼요. 왜냐면 얘네들이 자기 목숨 자기가 끊고 간다거나 아니면 친구로 인해서 관재수 같이 엮이게 되고 오토바이 폭주족 같은 거 막 이런 거 될 수 있기 때문에 학교를 열아홉 살에 고삼에 땡치고 안 나올 수도 있어. 그러니까 이런 애들 좀 잘 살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갑진년에는. 그리고 서른한 살의 갑술생 이분들, 이분들 올해 이제 내가 가진 직장에서 내가 지금까지 이루어온 것들, 내가 하고 있는 어, 장사나 뭐 이런 것들이 마음에 안 드는 거야.
바꾸고 싶은 거예요. 자꾸 바꾸고 싶고 변화하고 싶고 뭔가를 변화하고 싶으니까 뭐 어떻게 돼? 이거 팔까? 이거 그만둘까? 이런 생각들의 갈등 속에 있거든. 이거를 섣불리게 잘못 결정해서 이거 내가 조금만 요 고비만 넘어가면은 잘 될 수 있는데 또 잘못 결정해서 또 힘든 고비가 올 수 있으니까 음, 상담하셔서 이 그거를 어떻게 바꿔가야지 좋은지 이거를 물어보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변화가 오거든. 이 변화를 내가 일으켜야 좋은지 아니면 변화를 조금 늦춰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생일과 날짜에 따라서 상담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흔세 살의 임술생 이분들 신가물 되게 많아요. 올해 신이 묶었다, 이제 묵었지, 거의 묵어서 이제 신기 폭발이야. 근데 신기 폭발인데 다시 받냐? 일월 일일생부터 십이월 삼십일일생까지 다시 받으면 마흔세 살만 무당들 천지빛깔이겠네. 그거는 아니고 <laughs> 생일날 생일달에 따라서 틀리긴 한데 집안에 혹시 조상의 기운에 무다, 무속인 대를 이어서 내려오는 집안이거나 그래도 숨은 대신이 있는 사람들은 못 불릴 수 있기 때문에 신가물을 재워야지만 편안하다. 답 없어 이 사람들은. 신가물 조상바람 재워야 돼. 재워야 갑진년에 편하게 내가 원하는 대로 사업은 사업문대로 열어갈 수 있고, 그리고 어, 직장에서 승진은 승진대로 할 수 있고 가정은 가정대로 편안할 수 있기 때문에 이분들은 어, 신가물이나 신의 바람이나 조상 가물을 재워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뭐 교회 다니시는 분들이나 뭐 다른 데 다니시는 분들은 또 그 나름대로 열심히 기도해서 막아가면 되겠죠? 오십오 세 경술생 이분들 작년까지 마음을 못 잡죠. 그만둬야 될까, 이걸 계속 해야 될까, 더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그냥 아유 그냥 딴 거 할까, 이거 할까, 저거 할까 생각이 많았던 계묘년이었다면 갑진년에는 그냥 뭔가 확 바꿔버릴 거야. 더 이상 못 견뎌. 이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근데 이분들 참은 끝에 올 내년까지만 더 참으면 안 될까? 이 년만 더. 오십오 세 경술생 이분들 내가 하던 일에서 박차고 나와서 변화하고 싶으면 그 자리에서 음식 장사하시는 분은 음식 메뉴를 바꿔. 차라리 잘못 나와서 또 잘못 다른 데를 가거나 이렇게 되면 더 힘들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벌리지 말라는 거야. 그냥 그 자리에서 묵묵히 인, 딱 갑진년과 그 다음에까지만 참아보시라는 거예요. 그러면 다른 기운이 들어와요. 오십오 세 이분들은 특히. 그리고 병원문 열렸어. 그러니까 암 같은 덩어리 같은 게 보여요. 이분들한테. 그러니까 기존에 암에 걸렸던 분들은 전이가 됐는지 확인 한번 해보셔야 되고, 병원에 간 쪽으로나 너무 피곤해서 안 좋고 머리 쪽으로도 좀 안 좋거든요. 그러니까 간이나 머리, 경술생 이분들이 사실은 부모덕, 형제덕이 별로 없는데 너무 많이 외롭지? 그러니까 그래도 자기 복은 갖고 태어났어요. 영업 능력도 뛰어나고 그 언변술도 뛰어나고 그리고 굉장히 공부를 많이 한 사람들은 높이까지 올라갈 수 있는 성향이 있는데 이게 내가 건강을 잃으면 다 잃어버린다고 했으니까 건강관리 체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육십일 세, 칠 세 무술생 이분들 또 성주운 들었네. 칠 세니까 큰일 났네. 근데 <laughs> 육십칠 세 이분들 몸에 칼 댈 수 있다. 어디에? 허리에, 척추에, 디스크 수술, 고관절 수술, 무릎 수술 이런 거 하실 수 있어요. 이분들. 그러니까 그거 정형외과적으로 검사 좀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이게 너무 무거운 거 많이 들고 하지 마세요. 허리 나갈 수 있으니까 그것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찾기 이분들이 은근히 성, 성격이 급하거든. 무술생 이분들이 횡단보도 건널 때 횡단보도 위에 내려가면 안 되잖아요. 인도에 올라와 있어야 되잖아요. 이분들 한 발자국 내려가 있다. 이거 조심하셔야 돼. 꺾어지는 오토바이에다가 내가 치여서 머리 다쳐요. 그러니까 조심, 그거 조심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금전에 내가 이제 모았던 금전이 있어. 근데 올해 이상하게 뭔가를 자꾸 사고 싶은데 오래 잡는 문서가 성주운이 들었으니까 다 좋은 문서 아니 no. 오래 잡는 문서로 인해서 내가 금전이 역, 묶여서 이게 사, 오 년의 고력을 겪을 수 있으니까 금, 문서 잡는 거 물어보고 잡아야 돼요. 저희한테. 일흔아홉 살 병술생 이분들 일흔아홉 수 이제 아홉 수에 걸렸어. 다 나빠? 아니 안 나빠. 안 나쁜데 뭐가 나빠? 어, 자식이 속상해요. 근데 일흔아홉 살 자식 없는 사람은? 자식 없는 사람은 수녀님 이런 분들은 <laughs> 신부님 이런 분들은 뭐냐고 주변 사람들의 인간의 구설이 많겠죠. 음, 그러니까는 내가 해놓고도 좋은 소리 못 들어요. 그러니까는 차라리 올해는 나, 갑진년에는 나한테 투자해라. 내가 남한테 해주고 좋은 소리 못 들을 바에는, 근데 각오하고 나 그런 거 괜찮아. 그래도 해줄래. 그럼 마음껏 해주세요. 하지만 올해는 나한테 집중해라. 나한테 투자해라. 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뭐가 안 좋은지 한번 검토해봐라. 이거 내가 속이, 속이 문드러졌는지 썩어졌는지 그거 한번 봐라. 이분들도 인생이 파란만장하고 어, 힘들지. 왜 안 힘들었겠어요. 근데 우리네 인생이 누구는 파란만장 안 해? 다 파란만장해. 자기 입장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딱히 뭐 접어서 누가 제일 나쁘다 이런 것보다는 일흔아홉 세 이분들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나를 점검해봐라. 일흔아홉 살에 늦었다 생각하지 말고. 그리고 음, 나한테 이렇게 한번 해줘 보실래요? 언니 오빠야들, 일흔아홉 살 먹은 언니 오빠야들 나 잘 살았어 하고 칭찬 좀 한번 해주세요. 잘 살았다. 비록 내가 단칸방에 몸을 뉘일 정도라도 참 잘 살았다. 칭찬 한번 해주세요.
그게 때로는 힘이 되고 용기가 됩니다. 용기는 나한테 주는, 남이 나한테 주는 게 아니라 내가 내 스스로 얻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얻어서 용기 내서 일흔아홉 살이라고 다시 시작하지 말란 법 없거든. 고물만 주워서요 부자 된 사람도 있어요.
맞아요.
그러니까는 그거 나쁜 거, 지금 시작한다고 해서 무너지는 거 아니니까 건강만 지키셔야 되니까 머리부터 발끝까지 검, 날 살피고 그리고 시작을 하신다면 성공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손맛이 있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 음식 장사 같은 거 시작해 보셔도 엄마의 마음으로 엄마의 밥집 뭐 이런 걸로 해서 <laughs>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갑진년에 대박나서 편안하기를 제가 바라겠고요. 다 좋고 다 나쁘고 그런 거 없어요. 내가 노력, 오늘 잘 살면 내일 좋아져요. 오늘을 후회 없이 사시면 돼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그 말입니다. 힘내시고 갑진년에 대박나세요. 감사합니다.
먼 곳에 계시다고요? 전화 상담으로 고민을 해결해보세요. 전화번호 알려드릴게요. 공일공 사구일구 팔사사팔 공일공 사구일구 팔사사팔. 예약은 필수니 꼭 참고하세요.